안녕하세요, 여러분. 쌩쌩몸맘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무겁고 쉽게 피로해지고 두통이 자주 오고 손발이 저리거나 차갑다거나 이런 증상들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우리 혈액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어요. 당뇨병이나 고지혈증이 있으면 우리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는데 이걸 의학용어로 혈액점도 증가라고 해요. 쉽게 말해서 물처럼 맑고 깨끗해야 할 피가 꿀이나 케첩처럼 끈적해진다는 거죠. 저도 삼 년 전 당뇨 전단계와 고지혈증 판정을 동시에 받았어요. 그때 의사 선생님이 보여주신 제 혈액 검사 결과를 보고 정말 충격받았어요. 이대로 가면 혈전이나 동맥경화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라는 경고를 들었죠. 그래서 저는 끈적해진 피를 맑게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단 이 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가 생겼고 삼 개월 후에는 의사 선생님도 놀라실 정도로 혈액 상태가 개선됐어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효과 본 끈적해진 피를 맑게 만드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특히 네 번째 방법은 정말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 혈액 건강에 엄청난 효과가 있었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혈관 건강이 달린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요. 먼저 왜 당뇨병과 고지혈증이 우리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지 알아볼게요. 당뇨병이 있으면 혈액 속 포도당 수치가 높아지죠. 이 높은 포도당이 적혈구 표면에 달라붙으면서 적혈구가 딱딱해지고 모양이 변형돼요. 그러면 적혈구가 유연성을 잃고 서로 달라붙기 쉬워져 혈액이 끈적해지는 거예요. 한 실험에서는 혈당이 정상인 사람과 당뇨 환자의 혈액 흐름을 비교했는데 당뇨 환자의 혈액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점도가 증가한다고 해요. 이건 정말 심각한 변화예요. 고지혈증은 어떨까요? 혈액 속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많아지면 혈액이 더 끈적해지고 혈관 내벽에 달라붙기 쉬워져요. 마치 기름진 설거지물이 싱크대 파이프에 끈적하게 달라붙는 것처럼요. 끈적해진 혈액은 어떤 문제를 일으킬까요? 가장 큰 문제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 몸의 모세혈관은 정말 가늘어서 끈적한 혈액이 잘 통과하지 못해요. 그러면 산소와 영양소가 세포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결국 조직이 손상될 수 있어요. 또한 끈적한 혈액은 혈전을 만들기 쉬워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을 높인답니다. 실제로 고지혈증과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두 배에서 네 배 높다고 해요. 이런 무서운 결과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끈적해진 피를 맑게 만드는 노력을 해야 해요. 그럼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볼게요. 혈액을 맑게 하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식이요법이에요. 제가 직접 먹어보고 효과 본 혈액 청소부 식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째, 마늘이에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혈액을 맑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요. 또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서 혈전 생성도 막아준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생마늘 한두 쪽을 먹는 습관을 들였어요. 처음엔 향과 맛 때문에 힘들었지만 꿀에 재워 먹거나 요구르트와 함께 먹으니 괜찮더라고요. 이 주 만에 제 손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어요.
둘째, 생강이에요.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액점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말초혈관을 확장시켜서 손발 저림이나 차가움을 완화하는 데 정말 좋아요. 저는 생강차를 자주 마셨어요. 생강을 얇게 썰어서 물에 끓이고 레몬과 꿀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고 효과도 좋아요. 특히 추운 계절에 정말 좋더라고요. 셋째, 양파예요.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있어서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전 형성을 막아줘요. 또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저는 매일 점심에 양파 반 개 이상을 샐러드나 볶음 요리로 먹었어요. 샐러드에 넣을 때는 식초에 살짝 절이면 매운맛이 줄어들어서 더 먹기 좋아요. 넷째, 등푸른 생선이에요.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액을 묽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죠. 저는 일주일에 최소 이 회는 등푸른 생선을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고등어는 간편하게 전자레인지 요리도 가능해서 바쁜 직장인에게도 좋은 선택이에요. 다섯째, 레몬이에요. 레몬에 있는 구연산과 비타민씨는 혈액을 알칼리성으로 만들어 혈액 점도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요. 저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짜서 마셨어요. 처음엔 신맛이 강해서 적응이 안 됐지만 꿀을 조금 넣으니 훨씬 마시기 좋았어요. 레몬 대신 사과 식초를 사용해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식품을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면서 저는 삼 개월 만에 중성지방이 이백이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에서 백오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로, 총 콜레스테롤은 이백사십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에서 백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로 떨어졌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죠. 직장인 분들, 바쁘다고 패스트푸드나 편의점 음식에 의존하시나요? 그런 식습관이 여러분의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있어요. 하루 한 끼만이라도 혈액 청소부 식품을 포함한 건강한 식사로 바꿔보세요. 오십 대 이상 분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으니 마늘이나 양파는 살짝 익혀 드시는 게 좋아요. 생강차는 소화도 돕고 혈액도 맑게 하니 일석이조랍니다. 이제 식이요법과 함께 실천해야 할 생활습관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해요. 물은 혈액의 주요 성분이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농축되어 더 끈적해져요. 하루에 최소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셔야 해요. 제가 실천한 방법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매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 그리고 운동 전후로 물 한 잔씩 마시는 거였어요. 이렇게 하니 자연스럽게 하루에 여덟 잔 이상 물을 마실 수 있었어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해요. 혈당이 높으면 소변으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더 많은 물을 마셔야 탈수와 혈액 농축을 방지할 수 있어요. 둘째, 적절한 운동이에요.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줘요.
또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요. 저는 하루 삼십 분 걷기를 꾸준히 했어요. 처음엔 십 분만 걸어도 다리가 무겁고 숨이 찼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체력도 좋아지고 다리 통증도 줄어들었어요. 요가나 수영처럼 전신순환을 돕는 운동도 정말 좋아요. 운동할 때 주의할 점은 갑자기 고강도 운동을 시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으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저강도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강도를 높여가는 게 안전해요. 셋째, 금연과 절주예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 최악의 습관이에요. 술도 과하면 간 기능을 저하시켜 콜레스테롤 대사에 문제를 일으켜요. 제 주변에 담배를 끊고 삼 개월 만에 혈액검사 수치가 극적으로 개선된 분이 계세요. 특히 흡연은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습관이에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증가시키는데 이 호르몬은 혈당을 올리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요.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쁜 식습관이나 흡연, 음주 같은 해로운 습관에 빠지기 쉽죠. 저는 하루 십 분씩 명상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잡념이 많아서 어려웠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마음이 차분해지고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능력이 좋아졌어요. 취미 활동이나 가벼운 산책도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 직장인 분들, 바쁘다고 물 마시는 것을 소홀히 하시나요? 책상에 물병을 항상 두고 매시간 알람을 맞춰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리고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혈액순환이 안 좋아지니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가볍게 스트레칭하세요. 육십 대 이상 분들은 관절 부담이 적은 수영이나 걷기 같은 운동이 좋아요. 또 명상이나 가벼운 요가는 스트레스 관리와 혈액순환 모두에 도움이 되니 꼭 시도해보세요. 이제 혈액을 맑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허브와 보조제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 은행잎 추출물이에요. 은행잎에는 혈액 점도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성분이 있어요. 특히 말초혈관 순환을 촉진해서 손발 저림이나 차가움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저는 의사와 상담 후에 은행잎 추출물 보조제를 복용했어요. 약 한 개월 정도 지나니 손발이 따뜻해지고 저림 증상도 많이 줄었어요. 둘째, 오메가쓰리 지방산이에요. 앞서 등푸른 생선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생선을 자주 먹기 어렵다면 보조제로 섭취할 수도 있어요. 오메가쓰리는 혈액을 묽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저는 하루에 천 밀리그램의 오메가쓰리 보조제를 복용했어요. 삼 개월 후에는 중성지방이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했어요. 셋째, 강황이에요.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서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요. 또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준다고 해요. 저는 강황 라떼를 자주 마셨어요. 우유에 강황가루를 넣고 약한 불로 따뜻하게 데운 다음 꿀과 후추를 조금 넣으면 맛있는 강황 라떼가 완성돼요.
처음엔 특이한 맛이지만 금방 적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 허브나 보조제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복용하세요. 특히 혈액 희석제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해요. 제가 은행잎 추출물이나 오메가쓰리를 복용한 것도 모두 의사와 상담 후였답니다. 직장인 분들, 바쁘다고 영양제에만 의존하시나요? 보조제는 말 그대로 보조일 뿐 기본적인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이 더 중요해요. 보조제는 건강한 생활습관 위에 추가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오십 대 이상 분들은 여러 약을 복용 중일 수 있으니 새로운 보조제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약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당뇨 전단계와 고지혈증 판정을 받은 후 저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모두 실천하려고 노력했어요. 처음 이 주 동안은 특별한 변화를 못 느꼈지만 삼 주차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어요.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손발 저림과 차가움이 줄어든 거였어요. 전에는 밤에 자다가 손발이 저려서 깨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게 점점 줄어들었어요. 또 항상 차가웠던 발이 따뜻해져서 양말 없이도 잘 수 있게 됐죠. 다음으로 눈에 띄게 달라진 건 피로감이 줄어든 거예요. 전에는 오후만 되면 극심한 피로감과 졸음이 밀려왔는데 식이요법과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는 오후에도 활력이 유지됐어요. 두 개월 정도 지났을 때 두통 빈도도 확연히 줄었어요. 전에는 주 이, 삼 회 두통약을 먹었는데 이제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줄었어요. 꾸준히 삼 개월 이상 실천하려고 노력하니 혈액점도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더라고요. 의사 선생님도 이렇게 빨리 좋아지는 경우는 드물어요. 정말 열심히 관리하셨네요 라고 놀라셨어요. 물론 이런 변화가 일어나기까지 쉽지만은 않았어요. 특히 처음 이 주는 단 음식과 패스트푸드를 끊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또 매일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쉽지 않았고요. 하지만 조금씩 변화가 생기면서 아, 이게 정말 효과가 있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고 그 후로는 더 열심히 실천할 수 있었어요. 지금은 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이런 생활 습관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그 결과 혈액 건강도 유지되고 더 활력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됐죠. 직장인 분들, 지금은 괜찮으니까 나중에 건강관리해야지라고 생각하시나요? 혈액 건강은 서서히 나빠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지금부터 작은 습관이라도 바꿔보세요. 오십 대 이상 분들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손발 저림이나 차가움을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이런 증상들은 혈액순환 문제의 신호일 수 있어요. 지금이라도 혈액을 맑게 하는 노력을 시작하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당뇨와 고지혈로 끈적해진 피를 맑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정리하자면 혈액을 맑게 하는 식품으로는 마늘, 생강, 양파, 등푸른 생선, 레몬이 있어요. 이런 식품들은 혈액 점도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생활습관 면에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 적절한 운동, 금연과 절주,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해요. 특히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은 혈액 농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허브와 보조제로는 은행잎 추출물, 오메가삼 지방산, 강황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복용하셔야 해요. 이런 노력들이 모여 제 혈액 건강은 크게 개선됐고 손발 저림, 두통, 피로감 같은 증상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여러분, 끈적해진 피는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경고 신호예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이, 삼 개월 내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이 어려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걸 한꺼번에 바꿀 필요는 없어요. 한 가지씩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저도 처음엔 물 많이 마시기와 마늘 먹기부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맑고 건강한 혈액으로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는 여정. 그 첫걸음을 오늘 내디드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우리 항상 기억하세요. 몸도 쌩쌩, 마음도 쌩쌩. 오늘도 쌩쌩 파이팅! 쌩쌩 몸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